보청기기입니다. 여기 있어. 엄마 봤어. 엄마 봤어. 너 왜 그러고 있어? 어. 어? 이봐. 뭐 하냐고. 일로 와. <laughs> 일로 와. 뭐 그렇게 뽀뽀를 진하게 해. 모닝 키스가 참 진하시군요. 보청기기입니다. 이, 이, 이. 아이, 잘 들려. 아이, 잘 들려. 아이, 잘 들려. 헉, 무슨 소리야? 로건아, 로건아, 잘 잤어? 잘 잤어? 아이, 잘 잤어. 출발. 레고레고. 슝. 몸무게 될 거야? <laughs> 뭐 하시는 거예요? 저기요. 뭐 하시는 거예요? 아이 예뻐. 엄마 기다려줘. 로건아, 엄마 봐봐. 엄마 이. 엄마 봤어. 우. 엄마 봤어. 엄마 봤어. 또 코끼리를 잡고 일어나. 일어나. 일어나세요. 일어나세요. 옳지. 일어나세요. 일어나세요. 자. 아이 아이, 일어나 봐야겠다. 다리를 펴야겠다. 다리를 펴야겠어. 무릎 꿇었어. 무릎 꿇었어. 톱니바퀴? 톱니바퀴인데? 아우 냄새야. 아우 냄새야. <laughs> 도가니 냄새. 갑시다. 갑시다. 아! 어? 윙윙 소리 난다고. 꼬야 냈네. 꼬야 꼬야 냈네. 꼬야 꼬야 냈네. 너 왜 그러고 있어? 너 왜 그러고 있어? 어? 아니야. 리모컨을 엄청 좋아해. 배고프지? 맘마 먹자. <laughs> 아이 목 말랐어. 아이 목 말랐어. <gasps> 목이 엄청 말랐네 우리 애기가. 아, 아 힘들어. 목이 엄청 말랐어. 목이 엄청 말랐어. 아이 시원해라. 아이, 진짜가 꽤 굵었네? 그냥 밥인데 이거는? 알겠어 알겠어. 꼭꼭 씹어 먹어야 돼? 이거 거의 밥이야 밥. 밥 수준이야. 이게 중기 이유식인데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긴 하다. 아, 아, 아이 맛있어. 아우, 깜깜깜깜깜깜 맛있다야 맛있다야. 아이 시원해. 치카 치카. <laughs> 또 먹을 거야? 또 먹을 거야? 김로건. 아유 난리 났어. 아유 난리 났어. 아유 난리 났어. 또 먹을 거야.
뭐래? 어떻게 했어? 엄마랑 노는 건 신나요? 깨리리 깨리리. 우리 아기 재밌구나. <laughs> 왜 그러는 거야? 어? 왜 그러는 거냐? 숲속 작은 집 창가에 작은 아이가 섰는데 토끼 한 마리가 뛰어와 문 두드리며. 맛있지?
응.
응. 아우 진짜. 냠냠. 음, 맛있어? 음, 잘 먹어. 맛있어요. <laughs> 거기 누가 있는데? 로건아, 거기 누가 있는데? 도대체. <laughs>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. 과자를 주면은 코로 받지요. 암냠. 씹어. 암냠. 씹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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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냠냠냠냠냠냠. 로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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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 공!
음, 아이 잘 먹어. 잘 먹었습니다. 네, 끝. 네, 이거 봐. 이거 봐. 우와. 우와. 귀여워서 그래. 아.